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남아있는 삶의 가장 젊은 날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각자에게 필요한 레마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루를 살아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정하고 나아갈 때 이상하게도 괴로운 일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런 일이 우리에게 나타날 때에 요동하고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장래의 영광을 비추어 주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주님과 함께 살면서 참 평강을 얻게 하옵소서. 아버지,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도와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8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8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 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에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1년의 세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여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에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그때에 네. 할렐루야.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 뜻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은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릴 때 성취되는 역사와 기쁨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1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솔로몬이 성전을 7년 동안 그리고 자기의 궁궐을 13년 동안 건축하기를 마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성전 건축의 꿈을 솔로몬을 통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하신 약속으로 믿고 붙잡고 기도할 때 솔로몬을 통해 이루셨던 것과 같은 말씀의 성취를 우리에게도 누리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니 우리는 그 약속의 성취를 믿음으로 기대하며 인내하고 기다릴 때 우리의 삶에 이루어 주심을 믿습니다.
2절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성전과 궁궐을 건축할 때 두로왕 후람이 건축에 필요한 자재를 아낌없이 공급해 주었습니다. 솔로몬은 그 공급의 대가로 갈릴리 지역의 성읍들을 후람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받았던 성읍들을 척박한 땅, 쓸모없는 땅을 주었다고 여기고 다시 솔로몬에게 되돌려 주었습니다. 솔로몬은 돌려받은 성읍들을 새롭게 건설하고 보수하여서 경제적, 군사적으로 필요한 시설들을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은 필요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가치 없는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실 때 완성된 무언가를 주시기보다 원석을 주셔서 우리를 통해 완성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믿고 하나님의 지혜로 보수하고 정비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실수가 없으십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충성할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을 마주할 때 왜 내게 이런 재수없는 일이 벌어졌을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 내게 배우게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로 받아들일 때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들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3절 솔로몬이 가서 하맛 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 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돌려받은 성읍에 솔로몬이 국고성과 병거성과 마병성과 같은 군사시설을 건축하였습니다. 후람이 볼 때에는 그 성읍들이 쓸모없는 땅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의 눈으로 본 솔로몬은 척박하여 쓸모없다고 여겨진 성읍들을 전략적 요충지로 요새화하며 방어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하는 지혜는 하나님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실까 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을 어떻게 보실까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 나의 관점 또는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다른 사람들은 발견하지 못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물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로왕 후람에게는 척박하고 쓸모없는 땅으로 보였지만 솔로몬에게는 이스라엘을 방어할 수 있는 요새로 보였습니다. 주어진 환경과 사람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그것을 통해 이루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7절 8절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했을 때 그 땅에 원래 살고 있었던 가나안 민족들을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시대에 그들을 완전히 진멸하지 못해 남아있는 자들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 남아있는 자들을 역군으로 삼아 노역에 동참시켰습니다. 9절, 10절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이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왜 남아있는 자들을 노예로 삼아 노역을 시켰을까 하는 의문이 들지만 솔로몬은 철저하게 자기 동족을 노예로 삼지 않는다는 레위기 규례를 따랐습니다. 우리가 따라야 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사소한 부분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갈 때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따를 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철저히 말씀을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거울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소한 부분까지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다 보면 시선이 자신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할 때가 많습니다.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직면하는 것이 때로는 칼로 살점을 도려내는 고통과 비슷합니다. 겸손하게 자신의 모습에 직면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씀 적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에는 반드시 사단이 강력하게 방해하고 사단이 강력하게 일합니다. 그러다 보니 말씀으로 자신의 모습만을 돌아보아야 하는데 자꾸 말씀으로 다른 누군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적용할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시선을 다른 사람이 아닌 철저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자신의 행동만 돌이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그 사람이 알아서 자신의 몫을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반드시 자신의 모습만을 직면하고 돌아보아야 합니다. 만약 말씀을 가지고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보는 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축복과 겸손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11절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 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하였더라. 이 구절을 보고 열왕기에서는 솔로몬이 이방 아내들을 사랑하여 그들이 섬기는 우상 숭배에 빠진 것을 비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역대기에서는 성전의 거룩함을 보존하려는 그의 태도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였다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전체 역사적으로는 불편한 진실이 이 구절에 숨겨져 있지만 오늘 본문으로 보아서 볼 때는 우리가 솔로몬의 태도를 통해 우리의 행동의 동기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어떠한 결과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결과만을 중요하게 여기다 보면 더 중요한 과정을 놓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과정 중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어디에 있느냐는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에 있어서 순종에 드러나는 모습보다 하나님은 순종의 과정에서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보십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태도를 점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12절 13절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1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때에도 철저하게 모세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모든 순서와 우리의 마음의 모든 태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우리만 기뻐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14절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맡기신 규례를 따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직무를 행하게 합니다. 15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점검하고 행하였더니 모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무슨 일에든지 하나님의 명령으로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가 갖추어야 할 중요한 덕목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정의 권위자로 또는 직장에서의 권위자로 또는 교회에서의 권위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을 때 직분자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야 합니다. 직분을 주셨는데 직분자가 자신의 방법과 자신의 욕심을 따라 행동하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고 그에게 떠나신 것처럼 우리에게서 떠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떠난 사울의 끝은 비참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삶이 이어지고 어떤 상황이든 그와 반대로 행하면 비참한 최후를 받게 됩니다. 겸손의 지혜를 구하셔서 교만하고 강팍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은혜를 우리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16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비하였으므로 공사의 결점이 없이 완성을 넘어 완전하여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결점이 없는 것입니다. 완전하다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질 때만 가능합니다.
철저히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함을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아무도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철저하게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점검하고 성찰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함이 우리 가운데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셨던 것처럼 그 한 사람이 자신이 되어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언제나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어떤 직분에 있든 어떤 역할이든 어떤 힘을 가졌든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은혜를 주셔서 말씀의 씨앗이 심겨져 열매를 거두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하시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졌던 솔로몬이 세상에 없는 지혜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기보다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를 따라 모든 것을 선택하였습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산 꼭대기에서 약 100년 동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100년 동안 사람들은 노아를 끊임없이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때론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사람의 눈에 어리석어 보일 수 있지만 우리는 사람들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께 시선이 향하여 철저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말씀하신 것을 따라갈 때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예물 드린 성도님들의 마음을 간절히 아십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기다리고 기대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믿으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